하트시그널 사 구화를 기다리고 있죠. 팔화 스포를 적중시킨 그분이 구화 스포를 올렸는데 궁금하신 분들은 이 영상을 꼭 보시고, 이제는 하다못해 이런 스포도 올라왔어요. 민규 지영 찍고 나가리, 지민 지원 찍고 나가리, 후신 지민 찍고 나가리, 결의 지영 찍고 나가리, 이수 주미 민규 찍고 나가리, 지원 지영 한 커플이라고 이백 번 말한다. 껄껄껄껄. 뭐 당연히 반응은 이렇죠. 이런 가운데 지인 스포가 올라왔다고 해서 장안의 화제입니다. 이제야 나올 때가 됐죠. 머리샵 스포. 뭐 연애 프로그램에서는 국룰 스포죠. 머리하러 갔는데 사장님 친구가 민규 지인. 정확도는 떨어지지만 여기 커뮤니티에 나온 스포랑 일치하긴 하네 라고 올렸어요. 그래서 올라온 댓글은 이수냐 지민이냐, 그래서 누구랑 현커냐. 그래서 글쓴이는 민규 여자맥이랑 되고 나머지 남자들 다 지영 찍는다고 했다고 해요. 지영 커플 관련해서는 안 물어봤다고 하고, 마지막으로 현커는 모르고 물어봐서 대답해 준 게 아니고 이야기해줘서 알았다고 합니다. 현재 댓글 반응은 사장님도 아니고 사장님 친구가 민규 지인 크크크. 입 다물라고 지지지 때렸을 텐데 미용실 손님한테 저걸 다 말하는데 누가 믿어. 가지가지 한다 지인들 크크크. 저걸 믿나? 크크크. 아참, 그리고 지민 지인이 자기를 인증하면서 지민규 최커 현커 맞다고 했는데 함박씨 당신의 말이 맞아요.